십육의 네 제곱근 중 실수인 것을 A, 마이너스 이십칠의 세제곱근 중 실수인 것을 B라고 하면 대부분은 그냥 십육의 네 제곱근이니까 가능한 거 플러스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십칠의 세제곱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겠지만, 자, 이걸 정확히 구하는 건 x의 네 제곱이 십육이다. 그 다음에 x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이십칠이다. 이걸 구하는 것과 같죠. 그러면 x의 사승 마이너스 십육은 영, 이건 합차 공식에 의해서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고, 다시 합차 공식을 한 번 더 쓰면 x제곱 플러스 사는 영. 자, 이렇게 되면 근은 x는 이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이이거나 또는 x제곱이 마이너스 사여야 되니까 이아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아이거나 해서 이렇게 총 네 개가 나오죠. 그래서 실수인 거 a는 이도 되고 마이너스 이도 가능한 겁니다. 그 다음에 x세제곱이 마이너스 이십칠이다. 그럼 x세제곱 플러스 이십칠은 영이고 이건 x 플러스 삼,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구하고 같죠. 어, 이게 마이너스가 되겠죠. 자, 그럼 이거 x는 마이너스 삼이거나 또는 근의 공식 써보면 이분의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구 마이너스 삼십육, 그러면 루트 뭐 이십칠 아이, 삼 루트 삼 아이겠죠. 이렇게 돼서 여기서 실수인 것 b는 마이너스 삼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. 그러면 a 마이너스 b의 최대값, 그러면 a는 커야 되고 b는 작아야 되겠죠. B는 어차피 마이너스 삼밖에 안 될 거고 a가 이일 때 마이너스 삼이면 오가 최대값이 되겠습니다.